안녕하세요, 아이비입니다.
저거 못 보겠어.
제가 돌아왔습니다.
아, 그 유명한 영상.
아, 못 보겠어.
와, 진짜 많이 들었었는데. 아이비 시대.
짧았어요.
음. 안녕하세요, 아이비입니다. 제가 뮤지컬 배우로 돌아왔습니다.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환영합니다.
아, 이거 진짜 어떡하지?
와, 정말 많은 작품을 하셨네요.
안 쉬고 계속 하셨구나.
뮤지컬에 벌써 십 년 차.
음.
일명 소처럼 일하는 뮤지컬 소.
음.
열심히 뮤지컬 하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뮤지컬 발성하게 하지 마라. 세수하자. 이리 와. 올라와. 하나, 둘, 셋. 올라와.
아, 이뻐라.
올라와. 이놈.
뮤지컬 발성.
다 발성으로.
이놈. 이리 와. 두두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놈! 이놈! 이리 와.
무서워서 못 올 것 같은데.
이리 오세요.
주인이 다중인격이야.
오호!
어. 언니 왜 그러세요? 무서워요.
두두야. 아침부터 뮤지컬하게 하지 마라. 자, 이리 와. 야, 이 눈곱 봐라. 예쁘다. 아이, 예쁘다. 눈곱 봐. 여기서.
아, 역시 배우셔.
어, 자, 예쁘다. 아, 예쁘다.
야, 제 가죽 재킷 좋아 보이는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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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이다. 자, let's go! 언니 잘 지냈어요?
네, 대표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아이비입니다. 제가 씨이오로 돌아왔어요. 일 인 기획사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오래된 인연들하고 또 일을 하고 있어요. 십이 년도부터 같이 일하던 매니저랑 또 연습생 때 이제 저희 소속사에 계시던 언니셨는데 이제 편집자도 필요했고. 네. 저희 이제 큰 돈 나갈 게 뭐 있죠, 과장님?
시월 달에 한 건 있잖아요.
뭐요?
이십오 일 날.
네?
세금.
뭐 있어요?
그 나가면 이제 그지네요.
아니. <laughs>
행사가 좀 생기고 있, 있긴 해요.
제발 좀, 좀 저렴하게 많이 진행해 주세요.
네? 많이 저- 저렴합니다.
어, 더 저렴하게 조금이라도 계속 깎아주세요. 연말에 보너스를 제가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제가 저렴하게.
많이 잡아주세요. 박리다매로 화끈하게 가는 거예요.
영상 보고 정말 많은 분들이 좀 연락 주실 것 같은데요.
박리다매.
<laughs> 그랬으면 좋겠네요.
잠이 안 와서 라디오를 켜서 슬픈 가사들은 다 내 이야기 같아. 애써 웃으며 아닌 척 외면해도 그때는 어렸던 걸.
왔다리 왔다리 다 왔다리. 네, 현재 서울과 양평에서 두 집 살림을 하고 있고요. 어, 양평 집도 은행에 빚을 내서 예, 하고 이제 서울 집도 전세도 약간 빚이 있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 일 년 반 정도 전인 것 같아요. 친한 지인분의 이제 타운하우스에 놀러 갔다가 view와 공기, 분위기 이런 거에 너무 반해서 저도
어, 어떡해.
아, 이쁘다.
입주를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쉴 때는 양평 시골집에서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야, 스테이크랑.
자, 나가볼까?
어머.
안 왔네.
노래가 마음에 드네요.
아, 너무 많은데?
와, 이거 할 일 많겠다. 딱 봐도.
이거 오만 년 걸리겠는데, 이거? 너무 많은데? 오! 잡초! 아유, 죄다 잡초, 잡초, 잡초. 응. 심은 적이 없는 애들이 이렇게 나. 에이. 네. 우와. 시골 아줌마 브이로그.
와, 어, 저게 저, 저렇게 많이 나는구나.
어, 물이 나오고 있어.
음.
아, 스프링클러예요?
우와, 저런 게 있구나.
신문물이죠. <laughs> 이거 조카들 왔을 때 해주면 되게 좋아하는데.
어, 뭐야?
누구예요? 길 잃었나?
Yo, what's up, Louis?
네.
약간 힙한데?
Hey, come on.
아.
이게 어린이들한테 인기 많은 거야?
네. 그냥 여보.
아, 귀여워라.
어머 어머.
루이야, 랩 연습해 왔어?
네. 아, 모자 벗어야지.
그래,
야, 크게 될 아이네.
요.
어, 시작한다.
요. 요. 오늘 아침에 고구마 먹었지. 엄청 맛있었지.
프리스타일.
우유랑 같이 먹었지. 그 다음에 친구네 놀러 가지. 내 친구는 결이요.
본인이 겪었던 일을 그날 그날 데일리래, 일기래.
어. 어, 진짜.
중요하죠.
진짜 래퍼다.
그 다음에 엄마가 점심 때 됐지. 따로따로 먹으라고 했지. 엄마의 잔소리는 싫어요. 이제 여기서 그만할게요.
저희와 함께 하겠습니다.
여기 그냥 다 접수했어. 양평 그냥 정리했어. 어? 삼촌 왔다, 삼촌. 저번에 본 적 있을 거야.
문을 안 열어줘?
네.
저요, 저.
기다려봐. 이 문이 요즘에 잘 안 열려.
안녕하십니까?
어이. Welcome, welcome.
어, 직원분들
네. 루이 정말 멋지게 춤도 추고 랩도 했어.
루이 뭐 하고 있었어?
너 루이야 삼촌 저번에 봤잖아.
많이 봤잖아.
안녕하세요.
Yo man.
Yo man.
어, 인사도 약간 이렇게 하네.
오, 약간 힙합 박수.
루이야, 구운 고기 해줄게. 구운 고기?
아, 토마호크 맛있겠다.
Wow. 예우. 와우, 불쇼. 우후. 이거 엄청 빨리 익을 것 같아. 불이 너무 세갖고. 제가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아, 이야.
저 밑에 손잡이 그냥 자꾸 막 이렇게 뜯어먹고 싶은데.
자, 이제 먹자. 다 됐어. 다 썰었어. 먹어, 먹어. 뼈 좀 뜯어 먹어야지.
안녕히 가세요.
어?
엄마가 와야 된대요.
이제 간대.
어머 어머 어머.
안녕히 계세요.
아, 루이야 고마워. 오늘 너무 멋있었어.
네.
<laughs> 아, 근데 진짜 내 팬레터 그 박스 안에
아, 추워.
딴 사람 거는
지분이 한 삼분의 일이 은진이야. 십사 년 된 팬이에요. <laughs> 근데 저 친구가 이제 편집 일을 하고 있었는데.
아.
음, 그죠. 편집해주는 직원이 필요하죠.
와, 짱이다.
성덕이다, 성덕.
어, 제일 핫한 거라고 그래갖고.
그래? 뭐야?
다들 마음이 따뜻하다.
고마워. 딱 필요한 거네.
예. 아, 그거 한번 털라고 하던데?
귀엽다, 근데.
어, 귀엽다 이거.
괜찮아. 어차피 옷 빨아야 돼.
오, 어, 느낌 있다.
어, 잘 어울려. 나 진짜 양평 할매 스타일.
<laughs>
양평 스타일.
야.
<laughs> 버선까지 세트로 다 사줬어요.
와우.
앞으로 그거 입고 겨울에 여기서 잡초 뽑으면 돼요.
따라라라 손발을 또 해.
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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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거 뭐 너무.
<laughs>
아,
제일 떨린다고 하던데.
아, 진짜 떨렸어요. 여러분 옛날에 영화 사랑과 영혼 아시나요?
데미 무어 지구에서 제일 예쁠 때죠. 네.
제가 데미 무어예요. <laughs> 이번에 실제로 무대에서 몰래를 하는 장면도 나오고요.
네네.
한 편의 영화를 정말 실시간으로 본 듯한 그런 느낌이. 난 진짜 멋있는 사람이야. 멋있어. 되게 멋있어. 충분해. 그냥 하는 거야. 그냥 대회가 아니라고, 박은혜. 명심해. 예. 충분해. <laughs> 충분히 잘하고 있어. 그냥 하는 거야. 뭐 어쩌라고. 그렇지? 혼자가 아니야. 우린 함께야. 난 계속 가라앉고 있어.